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빠르고 신속하게 소식을 전하는 국민의 소리TV입니다.
평택시는 최근 호흡기 비말 감염으로 인한 독감 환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보육시설, 유치원, 학교 요양시설 등 집단시설과 가정 등에서 독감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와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겨울철에는 A형 독감이 많이 발생하고 봄철에는 B형 독감이 유행하며 주로 13세에서 18세가 외래진료 1000명당 90명으로 가장 높고 7세에서 12세가 뒤를 이어 단체 생활을 하는 유아와 학생들을 중심으로 독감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독감은 일반 감기와 달리 38도 이상 고열과 심한 두통, 근육통, 기침, 인후통 등 전신 증상이 나타나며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조기 치료를 받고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폐렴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또한 집단 내 전파를 예방하기 위해 증상 발생일로부터 5일이 경과하고 해열제 없이 체온 회복 후 48시간까지 등원, 등교를 하지 않도록 권고했습니다. 송탄보건소 관계자는 독감 예방을 위해 평소 손 씻기 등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기침할 때는 입을 꼭 가리고 해야 하며 충분한 휴식과 영양을 섭취하고 외출 시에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 유행 시기에는 가급적 사람이 많은 장소에 가지 않는 것이 좋다고 전했습니다.